하고 있고 이것도 잘할 것 같은데. 이제 일직선 뭐 동경이 같다가 아니라 Y축 대칭, 원점 대칭, 무슨 뭐 X축 대칭, 뭐 특이한 것들을 해서 한번 해볼 거야. 그러니까 완전 중요한 유형은 아니야. 시험에 출제율이 높진 않은데, 오, 나오면은 많이 틀리니까. 이제 세타가 일사분면의 각인데, 일사분면에 이제 보이지? 이분의 파이 구십 도 일사분면의 각인데 다섯 배를 했더니 이 세타의 동경하고 다섯 배를 한 동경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그래서 일단 그리고 X축하고 Y축을 그리고 그리고 생각을 할 거야. 세타가 일사분면의 각이랬으니까 에이 모르겠다. 그래서 세타를 그냥 하나 이렇게 쭉 그려보세요. 너 세타 세타에 어우 거슬려. 그럼 여기에 다섯 배를 하면 핑 돌지? 그럼 그 도는 과정을 딱 생각합니다. 이엔 파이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는데 다섯 배를 했더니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Y축 대칭이면은 오세타의 동경이 어디 가야 되냐면요, Y축 대칭이니까 이 Y축에 대해서 얘랑 서로 이렇게 대칭이어야 돼서 요렇게 가야 돼. 아, 좀 대칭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이 Y축 대칭. 포인트! 여기서 포인트. 이게 Y축 대칭이니까 이각하고 이각이 어때야 될 것 같아? 요게 두 개가 같아야 되지? 요거 두 개 같아야 되고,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오세타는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여기 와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가려면 그 과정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면, 얘기하고 싶은 사람, 아는 사람, 어떻게 하면 좋겠다. 여기에서 한 번에는 못하고 두 번 설명해야 돼. 요 자리를 가려면 힌트? 힌트. 여기서 이렇게 가면 저 자리에 갈 수 있어. 힌트. 그렇지. 파이만큼 더 가고 백팔십 도만큼 더 간 다음에, 왜냐면 이만큼하고 이만큼이 같다는 걸 이용하는 거야. 요만큼이 세타잖아. 그지? 백팔십 도만큼 간 다음에 세타만큼 다시 뒤로 오면 얘랑 Y축 대칭인 자리에 갈 수 있다. 이게 세타니까 세타만큼 뒤로 오면 이게 오세타다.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게 세타면 여기도 세타예요. 여기도 세타니까. 그리고 이엔파이는 항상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니까 요 자리에 와 있는 거야. 이 자리에서부터 다시 출발을 해야 돼. 근데 세타 더하기 뭘 하기가 힘들어. 왜냐면 이거를 모르니까. 확실히 아는 거는 파이, 요게 세타라는 거. 그럼 파이 플러스 파이 뒤로 마이너스 세타 가면 요 자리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해야 돼. 질문. 두 명이 지금 두 녀석이 지금 눈빛이 물어봐봐. 헷갈리는 부분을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면 내가 설명을 해줄게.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니 물어봐. 끄덕이지 말고 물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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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질문이 Y축 대칭이어야 되는데 동경이 오세타의 동경이 세타의 동경하고 Y축 대칭이어야 되는데 세타가 일사분면에 됐으니까 여기 있다고 친 거야, 이만큼. 그럼 오세타는 이렇게 막 돌 거 아니야. 각이 커지니까. 돌아가지고 동경이 Y축 대칭이려면 동경이 이렇게 요 자리에 가 있어야 돼. 그러면 여기서 요 자리를 가려면 Y축 대칭이기 때문에 Y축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요만큼하고 요만큼의 각이 크기가 같다는 걸 이용하는 거야. 이게 세타잖아. 그럼 요만큼의 크기가 세타라고? 그래서 이엔파이 해서 여기서 출발할 때 파이만큼 가고 마이너스 세타만큼 가면 Y축 대칭이 되는 요 자리에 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이만큼이 얼마인지. 요게 같은 걸 이용하는 거지. 질문?
네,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자, 이제 푸는 거야. 설명이 됐어? 어, 그럼 이거 넘어가. 육 세타. 이엔파이 플러스 파이. 양변을 육으로 나눠. 육으로 나눠서 삼분의 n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n에다 얼마부터 넣어요? 어, 얘는 영부터. n이 영일 때는 그냥 육분의 파이. 이제는 쓰지 말고, 얘들아, 다 아니까 영부터 넣는 거. 영이면 육분의 파이부터 이렇게 적기 시작하면 돼. n이 일이면 계산해보기. n이 일일 때는 어, 삼분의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n이 일일 때는 삼분의 파이. 시간을 충분히 줄 테니까 스스로 계산해보세요. 어, 삼분의 파이가 육분의 이 파이니까 육분의 삼 파이여서 n이 일일 때는 이분의 파이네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쓰잖아. 아직 여기 봐봐. 그럼 여기 범위 있지? 그럼 이걸 넘어가면 이제 그만하는 거야. 이 범위 안에 맞는 답은 얘밖에 없으니까. 정답은 육분의 파이만.
응. 여정이 육분의 파이 몇 도? 오, 잘하네. 통과. 그 다음에 사십, 오십 번. 자, 요것도 이제 X축 대칭인데 아까처럼 응용해서 하는 거야. X축 대칭은 어떤 식으로 자기가 표현할 건지. 정답은 없어요, 사실은. 삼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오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이것도 선생님이 할 얘기가 있는데, 세타가 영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다 그랬잖아. 그러면 세타가 너희들 생각할 때 막 되게 조심스러우니까 선생님 세타가 이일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막 세타가 여기 있어요. 근데 삼 세타를 하면 이게 커지잖아요. 그래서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몰라도 돼요. 몰라도 돼. 항상 우리는 생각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그냥 삼 세타가 각이 뭐가 나오든 얘가 일사분면이라고 생각하자 하는 거야. 일사분면이라 치자 하면 돼요. 치자 하고 자기가 그냥 생각만 해주면 돼. 얘네들의 관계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꼭 몇 사분면에 있는지 해도 괜찮아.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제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삼 세타를 에이, 모르겠어. 그냥 여기 있다 치자 하고 이렇게 그어 놓고 문제 풀면 돼요. 여기 있다 치자, 이게 삼 세타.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그린 거야. 자, 이제 X축 대칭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려볼 거니까 이제 오 세타를 하면 얘보다 커진 거야. 그래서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는 건 마찬가지예요. 이게 삼 세타라면 오 세타는 커졌으니까 이게 여기까지 딱 하면 이엠 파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준비 딱. 몇 바퀴, 오 세타는 정확한 각의 크기를 몰라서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이 자리에 올 수 있어. 이엠 파이 하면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까지 온 거야. 근데 목표 지점을 찾아야 돼. 목표 지점은 어디냐면 얘랑 X축 대칭이어야 되잖아. 여기 가야 돼, 여기. 여기를 가야 돼요. 이게 X축 대칭인 거야. 둘이 X축 대칭. 그러면 이만큼하고 이만큼이 각의 크기가 같겠죠? 이해가? X축 대칭? 자, 그러면 얘는 간단하게 뒤에 하나만 써주면 돼요. 여기까지 왔어. 여기를 가고 싶은데 여기까지 왔어. 이엠 파이 해갖고 여기다 한마디만 쓰면 돼. 다시 일로 가려면? 그렇지. 마이너스 삼 세타. 여기 있으니까 요 자리 노란 자리로 가려면 삼 세타, 왜냐면 요게 각이 같으니까 요만큼도 삼 세타야. 알았습니다? 그러면 삼 세타만큼 뒤로 가면 똑같이 얘가 원하는 자리를 갈 수 있으니까 이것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때그때 달라요. 그럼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들도 있어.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여기 왔는데 이 파이만큼 더 가고 삼 세타만큼 뒤로 와도 되잖아요. 그것도 돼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쓰면 돼. 이렇게만 써도 되니까 간단한 걸 쓴 거야. 이게 오 세타, 이게 오 세타이다 이렇게 써주고, 여기다 더하기 이 파이 빼기 세타 한 삼 세타 하는 친구들도 많아.
자, 이항하고 팔 세타는 이 엔 파이, 양변을 팔로 나누고 사 엔 파이, n에다 영부터 넣는다. n에다 n이 영일 때는 영, 영일 때는 더 안 붙여도 돼요. 그냥 영만 써도 되고. n이 일이면 사분의 파이, n이 이일 때는 사분의 이 파이, 약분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일단은 답 쓰는 게 아니니까 n이 삼일 때는 사분의 삼 파이, n이 사일 땐 파이인데 여기 딱 범위 보고 어, 파이는 답이 안 되고 얘도 안 되니까 이제 그만 찾는 거야. 이제 질문에 답하기. 모든 각 세타의 크기의 합을 구하세요. 이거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그래서 나는 일부러 약분 안 했지. 사분의 육 파이 다 더하면 사분의 육 파이, 약분해서 이분의 삼 파이 하고 답 쓰면 돼. 이게 제일 어렵다더라고. 와이엑스의 대칭. 와이는 X의 대칭. 이것도 세타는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 있다 그랬으니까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다 될 수 있거든요. 세타가. 그냥 일 사분면에다가 놓고 풀 거야. 어. <laughs> 그리고 일단 그림을 그리기 전에 주제가 y는 x의 대칭이니까 여러분들 y는 x부터 그려놔요. y는 X, 이게 y는 x의 원점 지나고 요 직선이 y는 x야. 사십오 도로 딱 올라가는 직선이. 그리고 나서 세타를 표시해 안 겹치니까. 어, 세타가, 쌤이 세타가 일 사분면에 있다고 치, 칠게. 이렇게 일 사분면에 있다고 치자. 이렇게 세타 해보세요. 어. 여기 사 세타는 y는 x의 대, 이 y는 x의 세타의 동경하고 y는 x의 대칭이 되게 사 세타가 동경이 떨어져야 된대. 그래서 사 세타는 이거랑 대칭이려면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그러니까 얘로 요걸로 접었을 때 붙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에 요렇게 이렇게.
어, 잘 그렸어. 얘네, 요, 요거 두 개가, 요렇게 두 개가 각이 같아요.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가 각이 같고, 요렇게 각이 같고, 요렇게 각이 같고, 여기가 같고, 여기가 같고. 그러면 여기가 세타야. 이렇게가 각이 같고, 요렇게가 각이 같은 거야. 여기가 세타야. 자, 다시 이 파이부터 할 거야. 이엔 파이부터. 이엔 파이, 사 세타는 말이야. 이엔 파이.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어. 그런데 요 노란 선의 자리를 가야 돼. 두 번 써야 돼.
이엔 파이.
어, 이엔 파이 썼어. 두 번 해야 돼. 노란 거 가려면 힌트, 어, 힌트. 예. 예. 한번 갈 수 있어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분 마이너스 세타. 한번 갈 수 있어요. 구십 도는 이분의 파이야. 그래서 이분의 파이만큼 갔다가 뒤로 세타만큼 가면 저 노란 자리에 딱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사 세타야 하고 풀어준다. 똑같아. 그 다음 이항에서 오 세타는 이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양변을 오로 나누고 오분의 이엔 파이 플러스 십분의 파이. n이 영일 때부터 이거 꽤 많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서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 몇 개인지 물어봤어, 질문에. 그래서 우린 쓰면서 몇 개까지 되는지 할 거야. n이 영일 때는 십분의 파이 한 개, n이 일일 때는 오분의 이 파이 플러스 십분의 파이. 그래서 오분의, 아, 십분의 오 파이 두 개, n이 일일 때, n이 이일 때는 오분의 사 파이 플러스 십분의 파이, 십분의 구 파이 세 개, n이 삼일 때는 오분의 육 파이 플러스 십분의 파이, 십분의 십삼 파이 네 개, n이 사일 때는 오분의 팔 파이 플러스 십분의 파이, 그럼 십분의 십칠 파이 다섯 개. 그 다음에 n이 오일 때는, 어? n이 오면은 이 파이를 넘어가요. n이 오일 때는 오 대입하면 이 자체가 이 파이라 이 파이 플러스 십분의 파이 하면 이 파이보다 커져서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답은 오 개. 자, 어, 제일 어려운 것까지 다 했다. 그래서 일직선이 시험에는 그냥 이거 한번 내야지 하면 교과서에 있는 거, 일직선에 있는 걸 제일 많이 내고, 이거 내면 틀리란 얘기예요. 이렇게 y는 x 나오면 잘 안 내.